그 다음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위에 조상이 바람둥이인 집이 있어요.
아.
첩을 셋씩 두고 첩을 다섯씩 두고 살았던 집들 있잖아요. 이런 집들은 밑에 있는 자손들이 결혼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혹은 밑에 있는 사람들도 이혼을 계속하게 돼요.
음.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앞전 편에서 이제 안 풀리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업장 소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네네네네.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른 각도로 본다면 또 어떤 이유들이 있을까요?
네. 아, 있죠. 이 조상의 문제로 내가 안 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그런 거 있잖아요. 잘 되면은 내 탓이요, 못 되면은 조상 탓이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하.
근데 제가 누누이 몇 차례 얘기를 하지만 이 인연의 끈이라는 건 뿌리가 있으니 나무가 생기고 나무가 있으니 줄기가 뻗치고 그 줄기가 뻗치니 거기에 이파리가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만한 결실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내 조상이 닦아놓은 이 업이, 선업이 나한테 미치는 영향들이 무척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볼 적에도 사주를 보시는 분들도 늘 항상 하시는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네.
조상의 자리가 이 단단하게 박혀 있으면 자식들이 잘 풀린다.
음.
그리고 조상이 지어놓은 이 좋은 선업들이 내 밑에 있는 데에 정말 잘 풀리게 만든다.
음.
이런 얘기들을 해요.
음.
그런 거 있잖아요. 내 사주는 아주 개판 오 분 전이야.
아하.
누가 봐도 어떤 사람이 내 사주를 갖다 들여다봐도 야, 이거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정말 힘들겠는데요 하는 사람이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내가 이 강남에 사시는 분들, 부자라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사주를 놓고서 점을 볼 적에 늘 하는 얘기가 뭐냐면 조상이 도왔어요.
음.
내 사주가 좋아서 잘 사는 사람은 해봐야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
어.
조상이 잘 닦아놓고 조상의 묘를 잘 자리 잡아놓고 한 덕으로 내가 잘 사는 경우는 많이 봤어요. 그게 칠십 퍼센트야.
음. 어.
근데 안 되는 사람 역시도 내 사주가 너무 좋은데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음.
그거는 내 조상이 만들어 놓은 업보의 경우예요.
아.
그 중에 첫 번째, 우리 조상이 살인을 했던 조상이 있는 집들 있잖아요.
아.
이런 집들은 절대적으로 금전적으로 풀리지를 않아요.
금전적으로요.
네, 금전적으로 풀리지를 않아요.
어.
왜? 귀인이 나한테 들지를 않거든.
아.
근데 결국 그런 얘기를 하겠죠. 이런 얘기를 하면, 아니 옛날에는 육이오 전쟁도 있었고 베트남 전쟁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전쟁을 치르면서 사람이 죽여본 조상이 있는 집이 많을 텐데
그렇긴 하겠죠.
그런 집들은, 그런 집들을 놓고서 이렇게 똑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그것과는 약간 다른 맥락이잖아.
음.
내가 악한 마음을 먹고 무언가 저 사람을 증오하는 마음에 죽인 것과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내가 극에 처해 있는 상황에 혹은 사회적인 이 시대적인 배경에 따라서 한 것과는 약간 다르게 바라봐야 돼요.
그쵸. 그쵸.
그 다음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위에 조상이 바람둥이인 집이 있어요.
아.
첩을 셋씩 두고 첩을 다섯씩 두고 살았던 집들 있잖아요. 이런 집들은 밑에 있는 자손들이 결혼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혹은 밑에 있는 사람들도 이혼을 계속하게 돼요.
음.
내 조상이 그런 행동을 했던 것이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한 거는 아니지만 그 영향을 내가 겪게 된다는 거.
음.
그리고 옛날에도 이 낙태, 아이를 많이 지웠던 집이 있어요.
음.
그런 집은 삼신의 벌전을 맞았지.
음.
삼신의 벌전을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밑에 때로 내려오면서 아이 갖기가 힘들어져요.
아. 음.
혹은 양자, 양녀로 옛날엔 많이 이렇게 갔거든요.
네.
그 집은 밑에 때로 내려오면서 외로움을 많이 느끼게 돼요.
음.
집안의 식구를 나눴던 집들은 밑에 때로 내려오면서 식구가 많다 하더라도 외로움을 많이 겪게 되죠.
음.
집안 식구들이 외로움을 많이 겪게 되니까 뭐 히키코모리가 생긴다든 우울증을 겪게 되는 사람이 많다든.
아. 음.
그리고 내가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었던 거. 옛날에는요, 이 사주쟁이를 불러다가 결혼식 하는 날도 잡아서, 그리고 이 아이를 갖는 날도 잡아서 아이를 가졌거든요.
음.
근데 요즘은 정말 아무렇지 않게 그냥 아무 날이나 좋은 날 안 좋은 날 따질 거 없이 아이를 가졌잖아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을 피하셔야 되는 거. 비가 많이 내리는 날, 천둥벼락이 치는 날, 뉴스에서 뭐 안 좋은 사건 사고를 내가 들은 날, 혹은 내가 길 가다가 이 부정한 것들을 봤을 때, 혹은 상갓집 상, 이 상문을 겪었을 때, 이럴 때는 웬만하면 아이 갖는 것을 꺼리셔야 돼요.
음. 음.
이게 윗때부터 그런 것들을 모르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미치광이가 태어난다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그런 것들을 가정교육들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 장애를 가진 아이, 그 다음에 또 안 좋은 일을 겪는 아이들을 가질 수 있다 그랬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날은 웬만하면 피하셔서 아이를 갖는 것이 가장 좋다고 봐요.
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조상들이 쌓은 업보를 내가 선한 행동으로 그것들을 해결해 나가다 보면 분명히 앞에 제가 나열했었던 이 안 좋은 것들을 가지고 있던 조상의 영향들도 사해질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제가 뭐 칠월 백중이 되면 다시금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내 조상의 업보를 조금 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거든요.
음.
큰 돈을 들이지 않고 큰 무언가를 내가 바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음.
아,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안 풀리나, 진짜 조상 탓인가 하는 일들을 조금 편안하게 넘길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제가 주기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